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민군 이십사 시 이 시간 진행을 맡은 강력입니다. 오늘 시간에도 전 북한군 강원도 원산항 안전보위부에서 근무하다가 이천십육 년도에 대한민국에 입국한 이철훈 씨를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 또 나오셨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이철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전 시간에는 저희가 맛보기를 조금 했어요.
네,
네, 항보위부가 어떤 건지 이런 거 맛보기만 조금 했고요.
네,
이번 시간부터 본격적으로 한번, 네, 그 내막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보위부에 들어가게 되면 그래도 이제 병사 때 뭐 일반 군부나 똑같잖아요. 힘든 거는 병사 때는.
그렇죠. 네.
그러면 그 생활하면서 정말 잊어같이 제일 힘들었던 거, 그리고 슬펐던 거 이런 게 있을까요?
아, 아무래도 뭐, 군대는 군대니까요.
네.
네. 전사 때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저희들은 근무가 기본 전업이라 근무를 서거든요.
음, 음.
근데 낮에 훈련을 하고 힘들잖아요. 그리고 집에서 뭐, 솔직히 뭐, 아빠 엄마 옆에서 떨어진 지 얼마도 안 됐는데 바로 그 그렇게 군사복무를 하면서 뭐 솔직히 뭐 매도 맞고 하니까 근무를 또 나가요, 저희도 야간에 되면.
네네, 그쵸. 네. 음.
근데 근무를 전 후반으로 서거든요, 열두 시간씩.
일이 하룻밤 열두 시간이에요?
네, 그렇죠. 그 전반, 예, 전반 여덟 좀 여섯 시간, 후반 여섯 시간, 전반 여섯 시간, 후반 여섯 시간 이렇게 서거든요.
혼자서?
네, 좀 엄청 피곤해요.
네, 그쵸.
근무 나가서 또 졸아가지고 제가 한번 아 엄청 맞았던 적이 있는데, 그 군사복무 하시면서 다 근무 단위에 있는 분들은 알 거예요.
네, 네, 네,
그 이렇게 메고 있다가 피곤하면 이렇게 졸면 이렇게 나무 위에다가 딱 꽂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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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총창으로 갖다 딱 꽂고서 그다음에 총이 가벼우니까 어깨가 안 아프잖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조는 거예요. 졸 텐데 그때 졸 때까지만 해도 괜찮았는데 보초 근무 교대 오는 거를 알아야 되거든요.
네, 네, 맞아, 맞아.
네, 보초장이고 앞에서 오는 거를 깜빡인 거예요.
네,
그리고 모르고 잤어요. 오자마자 바로 그냥 총탁으로 그냥 들어오는 거예요.
네, 네,
좀 깜짝 놀랐죠. 눈을 번쩍 뜨니까 그 다음에 뭐 보초장이 벌써 뭐 총탁으로 들이 때리고 있더라고요.
네.
야, 그때 당시에는 아 진짜 저도 탈영하려고 했던 생각도 있었어요.
아, 그쵸. 너무 맞아가지고.
어 너무 만나면 아 이거 뭐 그렇게까지 맞아야 될 상황은 아니잖아요.
네,
뭐 반역을 하기로 했나, 뭐, 뭐 무기를 잊어버리기로 했나.
네, 네.
근데 좀 꼼빡 졸았을 뿐인데 어 그렇게 졸았다고 엄청 때리는 게, 야, 이 사람들은 이 뭐지?
음.
그 분대장을 정말 이름까지도 생각나는 그 개성 사람인데,
아, 또 제가 공부하면 핸드 쪽이네.
아, 네. 그, 그 사람은 지금도 이름이 생생하거든요.
네.
아버지가 이군단에 있거든요.
아, 그래요?
네.
응.
이군단에서 한 자리 하는 분이에요.
아, 참, 어떻게 그분은 제가 이군단에 생활을 했는데 또, 음,
아, 그분은 그때 그 일이 있고 그다음에 뭐 총탁으로 맞고 이런 사연들이 많아가지고 그분은 잊지 못하고 있어요.
음,
그분이라고 해야 되는지 그 새끼라고 해야 되는지.
음, 음,
제대 된 다음에 저가 제가 가 그 사람이 대학 갔을 때 한 번 왔더라고요.
음,
그때는 제가 뭐 분대장을 제가 좀 빨리 했어요.
음,
체육을 하다 보니까 좀 빨라가지고 그때 왔을 때는 조금 좀 틱틱거렸죠.
음, 음, <laughs> 음, 음,
아무리 뭐 저 분대장을 했어도 그때 그 트라우마가 있어가지고 아 보니까 막 눈에서 불이 있는 거 있잖아요.
음, 음.
아 그때 내가 그때 어떻게 그 사람을 안 때렸는지는 모르겠어요.
아, 제가 그런 이야기 좀 들었어요.
아,
어, 저희 이제 밑에 아래 병사가 이제 원산 쪽에 다 있다 보니까 이야기를 하는 게 거기에서 군복무 하면서는 진짜 뇌물이 이런 걸 엄청나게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네,
뭐 거기 실러 가는 사람들도 있고 원산항에 원산항에 가가지고 구분대들마다도 막 무슨 수표를 가져다 거기를 가져가야 된다 뭐 이런 사람들도 있고 하는데 막 그 거기서 엄청 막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막 막아서 막 뇌물을 주고 가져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도 하고 그리고 제대단 이제 뭐지 분대장이 그렇게 못돼 놀다가 대학을 갔는데 집에서 그렇게 잘 살다가 한순간에 집이 망했대요.
네, 아, 아, 그렇죠.
집이 망하니까 어떻게 먹고 살기 힘들어졌잖아요. 대학 생활하기 힘들어지고 하니까 할 수 없이 그분들을 왔다는 거예요.
네, 그, 예, 그 많, 많아요.
도와달라고.
그렇게 오는 거.
맞나요 그런 게?
네. 저희도 그 외국 배를 지키다 나니까 외국 배 뭐 그다음에 일본 나갔다 오는 배를 지키다 나니까 그 선박 근무라고 하면 돈을 벌어요.
음, 음,
저희는.
그쵸.
예, 돈을 뭐 누구 말 맞다는 무슨 쌀 한두 킬로 값이 아니고 담배 한두 갑 값이 아니라 좀 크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와가지고 좀 도와달라고 해요.
음,
그럼 그때 당시 뭐 중고 자전거라고 뭐 일본에서 디류한 그 자전거를 한 대씩 주거든요.
음, 음,
그럼 그 팔아도 벌써 백 달러거든요.
음, 음.
북한에서는 백- 여기서는 많지 않지만 북한에서 백 달러면은 꽤 되는 돈이죠.
그렇죠. 한 팔십만 원 되잖아요.
네, 팔십오만 원, 팔십삼만 원이니까 그거면은 뭐 대학생활 뭐 한 달 동안은 뭐 진짜 뭐 뚱땅거리면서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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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예, 그 정도로 뭐 적었는데 그것도 근데 내가 나가고파서 나가는 것도 아니에요. 그것도 또 위에다 고여야 돼요.
음. 아, 그거, 아, 그것도 거의 다 또 나가는 거예요?
예, 그렇죠. 또 내부 근무도 있으니까 그 외부로 나가야지만 또 돈을 벌 수가 있거든요.
음. 음. 그러면 이 청탁에 맞았자고 했- 했잖아요.
네네.
청탁에 맞고 그냥 무슨 제기된 것도 없었나요? 그렇게 맞았는데 부대에서 뭐 어떻게 어,
제기된 거 없죠. 구대원들은 뭐 그게 뭐 지휘관들은 잘했다고 하거든요.
음,
뭐 위로해 준다는 게 없어요, 거기는.
음,
그냥 어 내가 잘못했으니까 때린 거다.
음,
앞으로 졸지 말라. 그 좀 심각할 정도예요. <laughs>
음. 그게 제일 힘들었었구나. 근무 서면서 이게.
그 마장기 난 아직 안 잊어먹어요.
음, 아,
다른 거는 뭐 제가 글쎄 극복해냈는데 그때 그 맞은 트라우마는 아직도 너무 맞지 않아도 되는 문제를 가지고 너무 맞았기 때문에.
음,
글쎄 한국 군대도 옛날에는 뭐 때렸다고 하더라고요.
음.
근데 그 정도까지는 안 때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사실 뭐 졸았다는 거 하나 때문에 그렇게 총탁으로 그것도 그냥 주먹으로 때리는 것도 아니고 총탁으로 때리는 정도까지는 이건 너무 심각한 인권유린이죠.
아유, 인권, 거기 인권이 없잖아요, 또.
이거 완전히. 그렇죠. 저도 이제 근무 서다가 맞은 적이 많아요. 저도. 저희도 이제 어, 경찰서대라고 해서 근무 다니거든요. 저희도 올라가서 이제 근무를 한참 서고 있는데 몽땅 다 도둑질을 나가고 저- 저만 근무를 이제 병사들 한두 명만 근무를 세웠는데 너무 졸려가지고 이제 딱 이렇게 깜빡 졸은 거예요.
음, 그렇죠.
의자 이렇게 쪼그려 앉아가지고 졸았는데 추우니까 이제 만또를 만또라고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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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북한에서 이제 그걸 뒤집어 딱 이렇게 쓰고 딱 저, 졸고 있는데 이제 분대장이 야 하고 딱 깨우는데 그냥 와닥닥 하고 일어났는데 이 온몸이 그대로 이제 쥐가 완 거죠.
음, 음. 그렇죠. 어, 어, 경련이 아예 몸에 또.
예, 그거 느껴보셨죠?
아예 전 느껴봤죠.
예, 쥐가 딱 오면 통나무에서 자빠져 넘어지잖아요. 이렇게 꽝 하고 꽝 하고 자빠졌는데 야, 그거 불쌍해서라도 그러면 놔둬야 되는데 그냥 디디 밟더라고 이걸.
그렇죠. 꽝하고 넘어지지. 그렇죠.
예, 이 새끼가 근무 시간에 전. 음, 그래서 저도 이자와 같이 아, 언제 철원 씨하고 비슷하게 탈영할 생각도 해봤었고, 야, 이 새끼들 다 싸죽여야 되나 이런 생각도 해봤었고.
전 삼촌들한테 딱 전화해가지고 부대 옮기겠다고.
음, 음,
그 뭐 또 옮길 수도 있거든요. 그 뭐 항보이브에만 딱 있는 게 아니고 또 다른 데로도 갈 수 있는데 옮기겠다고.
음, 음,
아, 못 있겠다고.
음,
근데 저희 아버지가 결사반대하더라고요.
그래요?
구실을 하려면 대중 속에 있어가지고 <laughs> 맞아도 보고 해야 된다고.
음, 음,
거기서 서사 못 나면은 너는 앞으로도 서사 못 난다.
음,
어, 아버지 그 또 신념이었다고 해야 되나?
음.
그래서 제가 못 갔어요. 그래서 끝내 거기서 육 년 동안 군사복무 했죠.
아버지가 너무 고지식하지 않았나요?
그래서 고지식도 하고요.
음, 음, 엄청 강하게 키웠구나.
좀 강하게 키웠어요. 네.
남자는 그런 데서 단련이 돼야 된다.
네, 그렇죠. 그래야지 뭐 사회생활 하면서도 이제 극복을 할 수 있다 하면서.
음, 음. 지금은 아버지 그 말씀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참 정확한 판단이었죠, 아버지가.
그렇죠.
네.
음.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아버지가 정확한 판단을 하셨기 때문에 철원 씨가 거기에서 버텨내지 않았을까.
네, 버텨내고 거기서 또 뭐 일어섰다고 해야 되겠는지.
음. 그 분대장도 빨리 되고.
네.
그러면 병사 때 사실은 뭐 이자고 뭐 매맞기도 하고 그다음에 근무도 서다 보면 억울하게 더 설 때도 있고 근무 더 서본 적은 없나요? 구대원들이 야 이러면서.
그거 보고 뭐 북한에서 꽃배기 근무라고 하잖아요.
예, 곱빼기고 뭐 그렇죠. 네, 예, 맞아요.
예, 꽃배기 근무라고 하는데 그건 명절날 같은 경우에는 뭐 분대장이나 부분대장 이런 애들은 좀, 좀 더 휴식을 하고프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러면은 근무를 두 시간 더 세워요. 그 두 시간이 이틀이거든요. 여섯 시간을 섰는데 두 시간을 더 서라고 해보세요.
네,
어떨 거나. 그 심정이라는 게.
네,
지들은 논다고 지금 그러고 저희는 뭐 근무서라고 해가지고 무기 메고 또 근무 두 시간.
네,
그래서 야, 너 근무 두 시간만 더 서라 지나. 하고서 뭐 먹을 걸 줘요 이렇게.
네,
야, 그 먹는 게 별로 먹고 싶지 않거든요.
네, 그렇죠.
좀 편안하게 앉아있고 푸고 누워있고 푸거든요.
네, 음,
휴식날이니까. 근데 그 시간이 한 육 개월 동안은 안 주더라고요.
아,
그다음에 좀 지나고 하니까 제가 또 좀 체육을 좀 농구라든지 배구라든지 좀 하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그 다음에 시간을 좀 주더라고요.
아, 음. 사실 근무 씨가 근무 서는 것만 사실 힘든 것도 없잖아요, 또.
근무 단위도 뭐 엄청 힘들죠.
그러니까요.
솔직히. 피곤.
음.
일단은 제일 피곤, 제일 급선무가 피곤한 거죠.
저는 일하는 것보다 근무 서는 게 더 힘들더라고요, 저는.
저희는 일하는 거 일 나가면 뭐 부대에서도 이 부업지가 있잖아요.
음,
그 일 나가잖아요. 그거 나가는 게 오히려 더 좋아요.
그죠.
예. 그건 전, 전사 때만.
뭐, 음, <laughs> 전사 때만.
예. 일단 조금 구대원이 되니까 그 부업지 일 나가는 게 싫더라고요.
네. 음, 그렇죠. 예.
예.
저희도 명절 때면 아, 구대원 사관들은 다 놀고 병사들만 근무 서거든요. 사관들은 이제 사회집에 나가던가 사회 자기 알고 있는 주민집에 나가서 이제 하고 이제 드라마 같은 걸 본다던가 그리고 사관들끼리 모여 앉아가지고 카드 알죠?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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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북한에서 일명 사사끼라고 하는 걸 많이 듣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 카드를 밤새 꽂혀요, 진짜.
아, 저희도 뭐 그건 다 같습니다.
응. 음.
군대들은 뭐.
그래서 뭐, 야, 술 뭐 십 킬로그램 뭐 내기 뭐 사, 사등은 십 킬로그램 뭐 삼등은 뭐 두부 얼마 뭐 뭐 그리고 뭐 네, 고기 뭐 토끼 한 마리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일 등만 내놓고 밤새껏 쳐가지고 밤새껏 먹거든요.
아, 그렇죠. 술, 안주, 뭐 담배 뭐 이렇게 해가지고. 예.
그러면 병사들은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침질질 흘리면서 밤새껏 근무를 서야 되고 그러면서도 참 미안한 기색이 없더라고요, 이게.
아, 그 사람들은 응당 또 이제 너네도 이제 앞으로 구대원 되면 이렇게 해.
음, 그렇죠.
이런 인식이 있거든요, 또.
음. 어, 나도 병사 때 이런 걸 다 당해봤으니까 어, 이런 게 있다 보니까 북한은 이게 하나의 구조 같아요.
네.
이게 어찌 보면.
그게 원래부터 내려오는 전통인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보니까.
북한은 이거부터 사실 바꿔야 되거든요.
음,
음. 그러면 이자고치 보위부에서 생활을 하시면서 이제 일 년이란 생활을 이제 일 년, 이 년 뭐 이렇게 병사 생활을 하셨잖아요.
네.
그 기간에 진짜 내가 아, 이- 매 맞는 거 말고도
제 친구 때문에 조금 그랬던 적이 있는데 제 친구는 끝내 그 보위부에서 생활제대라는 거 아시잖아요.
네네.
군사공 생활제대는 진짜 없거든요.
그렇죠. 보위부 생활제도는 없죠.
예, 근데 제 공사 년도 저 같이 입대했는데 평안북도 곽산인데 그 애가 생활제대가 됐어요.
음, 음,
그 저하고 친구였는데 그 친구 때문에 조금 저도 야, 저 정도로는 좀 과한가? 하는 생각?
음,
그 애가 다른 게 아니고 한국배 근무를 나갔다가 한국배에서 주는, 지금 여기 와서 보니까 오백 원, 십 점이야 백 원 이거 쇳돈 있잖아요.
음, 음, 음.
그거더라고요. 그거를 한 천오백 원인지 받아갖고 왔어요.
어, 오백 원짜리 백 원 돼가지고.
예.
음.
근데 그 솔직히 그 한국 돈을 가지고 받아야 쓸 데가 없어요, 북한에서.
그렇죠.
근데 그 약 왜 받았는지 모르겠지만 그 받은 게 꽁켰어요.
음, 음.
들켰죠. 들켜가지고 엄청 또 난리가 났죠. 그래 끝내 그 가가 머리가 잘못돼가지고 무기고에 들어가서 무기를 훔쳐가지고 또 무기 난사 사건이 벌어졌어요. 실내에서.
누굴 싼 거예요?
사람은 안 쏘고 원래 사람 쏠라고 가 무기를 가지고 올라갔는데 연구실 있잖아요.
음, 음, 음.
연구실에서 그냥 오탄이 나가지고 초상화가 뚫린 거예요.
아,
그 진짜 이 그건 뭐 보입에서 특대형 사건이라고 취급을 했는데, 아 그래서 그 친구는 뭐 끝내 제대됐어요.
음.
생활제대로.
근데 제대된 걸로 그래도 마무리가 됐나요?
아, 그 또 일반 또 힘없는 사람이면 큰일 났죠.
음.
엄마가 또 국회의원이었어요. 국, 아, 국회의원이 여기서 국회의원이라고 그러지만 거기서는 최고인민의 대의원이라고 그러잖아요.
아, 음, 회의원. 음,
예. 엄마가 최고인민의 대의원이라 또 어떻게 위에 써나고 해가지고 그 생활 제대로 그냥 끝내고 말았어요.
음, 음. 그러니까 막말로 말하면 초상화를 뚫었지만 초상화를 써지 않은 것으로 그냥 옆에 어디에 맞은 것으로 해가지고 그냥 음,
그렇죠. 네, 네. 초상화 액틀이 그냥 옆에 스쳐 지나갔다 이렇게 해가지고.
고의적인 게 아니었다 이런 식으로 해서 했네요.
아, 아.
사실 초상화 진짜 뚫혔다라는 게 들어갔으면 제대로 보고됐으면 국, 뭐 국회의원이고 뭐고 북한은 음, 사실 북한에서 뭐 대의원 하게 되면 좀 이 고난이 높잖아요.
당연히 그렇죠.
달리는 기차도 세울 정도로.
뭐 대의원 뭐 중에는 그렇게 돼 있죠.
음, 네, 그러니까요.
예.
제가 듣기에는 저는 뭐 대의원 해보지 못했지만 제가 알기로는 대의원 하게 되면 뭐 급한 일이 있을 때는 기차도 세워서 뭐 차도 세우고 다 세울 수 있다 모든 거를.
근데 지금 뭐 대의원들 뭐 저도 대의원들 몇 명 뭐 만나도 보고 했는데, 아 이제는 대의원들 그 정도 안 돼요.
네, 네,
보리 버스 있잖아요, 북한에.
네네, 네.
그 버스 탈 때도 돈을 대고 타요 이제. <laughs>
<laughs> 대의원이 너무 많아져서 그런 건가요? 그러면
뭐 대의원 뭐 군대의원 있지, 도대의원 있지, 최고인민의 대의원 있지.
네, 네,
그러니까 최고인민의 대의원 정도 되면은 좀 다르죠.
네네. 어,
근데 군대의원이나 도대의원 뭐 이런 사람들은 뭐 이젠
그쵸. 예. 맞아요, 그는. 그리고 그 부모님은 최고인민의 대의원이었던 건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최고인민의 대의원이니까 강원도 원산은 좀 도, 도보위부까지 이렇게 맥이 뻗쳤지.
음, 음,
그렇지 않으면 뭐 힘들었죠.
와, 그렇죠. 더 보위부 정도의 입을 막으려면 그 수준은 돼야 막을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뭐 그 사람도 뭐 국가보위부에다가 해가지고 뭐 해갔으니까.
사실. 음, 사실 진짜 보위부에서 그런 사건이 일어난다는 거는 쉽지 않은 사건으로 저도 알고 있거든요.
아우, 사건 뭐 중대 생활하고 뭐 군보위부 생활 뭐 그런, 그런 에피소드들이 많아요, 솔직히.
음, 그러면 이제 어, 생활을 하시다 보면 서로 친구들이 생기잖아요.
네네.
뭐, 가, 사실 저희가 군복무할 때는 이천사 년도 해가 좀 똑똑하다고 했었거든요. 저희 때는.
아, 공사 년도 폐해가 혹시 몇 년?
예. 제가 이천 년도쯤에 나갔었거든요. 군 생활을.
아, 군, 군사복무를 이천 년도에요?
예, 예.
아, 그럼,
근데 어, 제가 그때 시작을 했는데 이천사 년도에 들어온 패들이 똑똑하다고 이야기했어요. 안 똑똑하면 완전 똑똑하고 바보는 완전 바보다.
음, 예, 뭐, 그거는 또 다 그렇진 않더라고요.
음, 음,
보니까 뭐 똑똑한 폐가 있다고 하는데, 다 똑똑한 것도 아니고요.
음. 그러면 어, 똑똑한 건 완전히 똑똑하고 바보는 완전히 바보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공산년도 패들 보고.
음,
근데 실질적으로 저희 서대에도 공산년도 패가 한 세 명 있었어요.
음, 음,
전사들이 세 명이 들어왔었거든요. 세 명이 들어왔는데 그 중에 두 명은 그래도 생활을 잘했고 한 명은 좀 조금 생활이 완전히 낙후한 정도.
음.
어, 이렇게 갈리더라고요.
저희는 한 여섯 명 정도 공사년도 입대했는데, 뭐 다 똑똑하니까 뭐.
네. <laughs> 다 똑똑했어요.
예, 뭐 바보라고는 없었어요.
응. 어,
예, 좀 힘들어서 간 사람들은 있죠.
음,
힘들으니까 뭐 다른 부대로 옮겨간 건 있는데 그 사람이 그 결코 뭐 바보 돼서 옮겨간 건 아니고요.
음,
그 그런 집단 생활을 하기 좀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니까 뭐 아무래도 갔겠죠.
네. 그럼 병사 생활이 이저것이 일 년 정도 됐, 돼서 하고 이제 사관별을 박, 박았나요, 바로?
병사 생활을 일단은 이천육 년도까지 제가 상급병사로 있다가 그 다음에 바로 바로 저는 이천칠 년도에 그냥 분대장으로 되고 말았죠.
음. 그러면 이제 병사 때만 이제 초급병사 때만 힘든 거예요? 아니면 뭐
전사 때가 제일 힘들죠. 자기 밑에 아무 군사복무 하시는 분들은 다 아시다시피 밑에 대원이 다 하나 붙기 전까지는 힘들죠.
음, 중급병사, 상급병사 요 정도 되면 괜찮은 건가요?
괜찮죠.
어, 상급병사면 이제 줄 세 줄이잖아요.
네네.
그러면 이제 조금 어깨가 조금 그래도 힘이 가는 정도는 되나요? 그래도?
중급병사 정도만 돼도 저희 부대 같은 경우는 중급병사만 되면은 일단은 대외로 나가거든요.
음. 아, 대로 나오는 사회로?
예, 사회도 뭐 나갔다 뭐 밥 먹으러도 뭐 사회에 나가서도 잘 먹고요.
응,
그리고 뭐 일단 돈을 벌잖아요.
응,
그러니까 저희는 이렇게 두부당 뭐 일반 부대에서 뭐 끓여서 이렇게 뭐 갖다 파켓째다 갖다 먹는다고 하는데 그렇게는 못 해봤고요.
응,
음. 식당 나가서 사회 식당을 많이 다녔죠.
응.
대신.
너무 행복하게 하신 거 아니에요?
아, 그렇죠. 너무 행복하지. 다른 부대하고는 좀 차이가 좀 이렇게 좀 세게 났죠.
음, 그러면 중급병사 박은 다음에 사회에 나가서 밥 먹을 때 부대에서 뭐 통제하고 이런 건 없어요?
아, 그러니까 부대도 그 체계가 다 있으니까 뭐 부장도 있고 다 있잖아요.
예. 예.
근데 예, 그 낮에는 저희들이 그렇게 막 나갈 수가 없어요.
음.
낮에는 그저 뭐 군관들의 세상이고 저녁이 되면은 그다음에 우리 세상이죠.
예. 아, 몰래 나가는 거죠, 지금?
아, 그렇죠. 공, 공식적으로 못 나가죠.
공식적으로 나가는 건 아니죠?
예. 공식적으로 나가려면은 위에다 또 뭐 이렇게 또 사업을 해가지고 찾아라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공식적으로는 못 나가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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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요. 제가 지금 깜짝 놀랐어요. 이 공식적으로 지금 보위부가 돼서 나가는 건가?
아니, 아이, 공식적으로는 안 되고요.
어, 그러니까 밤에만 지금 군관들이 없을 때, 예.
아, 그렇죠. 예. 밤에는 뭐 자유죠.
아, 또 뭐 주머니에 돈도 있겠다.
그렇죠.
그냥 나가서 사회 식당에 나가서, 그럼 사회 식당에 나가서 이제 드실 때, 예.
예. 예.
식당에 나가게 되면 어떤 식당들 주로 다니는 거예요?
뭐 이 원산에서 이름 있는 식당은 다 다녔죠.
그러니까 특히 어떤 식당들,
아, 뭐 토시바 식당이라고 원산에서 제일 유명한 식당인데 거기는 뭐 그저 특별한 날, 뭐 생일날이라든지 이럴 때는 거기 갔고요.
예. 예. 예.
그다음에
그러면 그 토시바 식당이라는 곳에서 한 끼 먹으면 가격이 어느 정도 나와요?
예. 그저 한 나가려면은 저 혼자 나가는 것도 아니잖아요.
예.
뭐 분대장들 있고 뭐 분대장들도 다 또 이렇게 저건 아니니까 분대장, 사관장 뭐 해가지고 소대장 해가지고 한 두루두루 해가지고 한 여섯 명 나가면은 한 번 먹고 올 때 그 엔으로 따지면 한 그저 한 삼만 엔 내지 한 이만 오천 엔.
예. 예.
그러니까 달러로 하면 한 이삼백 달러 이렇게.
입이 씁쓸해지네요, 제가 지금.
아, 저희 그 저 뭐야 군복무 끝나고 가실 때 내가 이천육 년도에 분대장에 갈 때 여기서 말하는 십 톤짜리 볼링차 있잖아요.
음. 네.
거기로 두 개 싣고 간 사람이 다 있어요.
뭘요?
재산을. 일본 거 피아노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집 온 재산을 딱 해갖고 갔어요.
예.
그래서 평양 가서 집 살 돈까지.
그 뭐 장군님께서 저 저 뭐야 나라를 지키라고 군, 그 법에 내보냈는데 그 돈벌이만 하셨네요, 그거.
그렇죠. 아무래도 뭐 다 장군님 그렇게 떠가지고 다 장군님께서 보안서 구보 보, 보위부 군복 입혀놓은 거 다 그 지키라고 입혀놨는데 돈 뿌리라고나 갔죠.
예. 예. 그러니까요.
다 닦았죠.
그, 그 장군님 방침 안 받고 그, 그 돈벌이만 해도 되는 거예요, 그거?
하면서 하죠.
<laughs> 하면서 참 재밌네요.
아니, 군대도 군대도 갔죠.
아, 음,
군대도 똑같죠. 이젠 뭐 사회 뭐 군대들도 뭐 보면은 뭐 제대 준비한다고 막 그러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돈 버는 건 어떻게 벌어요?
아, 저희는 일단은 제일 일선에서 저희가 지키고 있거든요.
지금도.
그러니까 배 바로 앞에서.
아, 그 일선이라고 또 봐줘야죠, 뭐.
예, 일선에서 바로 그냥 배 딱 내려오는 거 바로 차단을 하니까 못 내가게 하면은 아무래도 사업이라는 게 들어오잖아요.
예. 예. 예.
이 못 가지고 나갑니다 하면은 사업이 들어오죠.
네, 그렇죠. 예.
뭐 돈을 준다든지 뭐 그때 당시 세븐스타 피스 이런 일본 담배를 주면 그 팔면 오십 달러거든요.
예. 예. 예.
한 막대기에.
예.
그럼 그거를 뭐 준다든지 아니면 자전거를 준다든지 저희가 또 요구를 해요.
음. 아, 달라고?
예, 저 냉장고 하나 달라 하면 그게 또 전용 뭐 그러니까 여기서 매니저라고 하잖아요.
음. 음.
매니저라고 하면은 안 되겠지만 보초병 한 명한테 이렇게 와서 고정 단골 손님이 있어요.
음.
그래가지고 그 냉장고 하나 내리면 바로 그 가지고 가면서 돈을 줘요. 그 이 사람은 갖다가 팔아먹는 거예요.
아, 그러면 고래꾼이 또 있네요.
거래. 네, 그렇죠.
그러니까 바로 그냥 내리라 하게 되면 그냥 와서 내리고 팔 가져가는.
그렇죠. 사가는 사람이 바로 올라가서 골라가지고 내리는 거예요.
예. 뭐 인민군대 도덕질 한, 많이 한다고 했지만은 뭐 무력부가 도덕질 했다면 보위부는 강도질을 했네요, 완전히.
강, 공식적인, 공식적인 강도라고 해야 되겠죠?
강도죠. 공식적인 강도 아닌가요? 아니 이거는 뭐 이게 사이즈가 좀 틀리네요, 이게.
그렇죠.
응?
아무래도 뭐 다른 사람들 뭐, 뭐, 뭐 북한에서 문착이라고 그러잖아요. 그 무력부 사람들.
네.
근데 그 저희는 대신 사회에 나가서 도덕질이라는 걸 해보질 못했어요. 해볼 필요가 없잖아요.
아니 할, 수- 할 게, 할 수가 없잖아요, 이거는.
네, 할 게 없어요. 네.
아니 그렇게 아니 냉장고 내리고 티비 내리고 이렇게 내리는데 아니 이삼백 달러씩 먹는데 어떻게 나가서 사회 걸 쳐요. 그러면 그건 완전히 진짜 비양심적이지.
아, 그렇죠. 살 것, 챌 것도 없어요.
아, 저, 예.
저희보다 더 없기 때문에.
혹시 지금 거기 북한에서 지금도 군복무 하시는 분들 그리고 그 항해 들어오신 분들한테 이제라도 좀 이야기하고 싶은 게 있다면 어떤 이야기 해주고 싶어요?
아, 일단은 뭐, 그, 제가 그 뭐 군복무 할 때하고 또 지금하고 또 엄청 또 뭐 달라졌겠지만 지금은 뭐 원산 항보위부가 좀 힘들어졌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아무리 힘들어졌어도 그, 그게 또 항, 심, 주민들이 있어요.
음, 음,
항에. 그 일하는 노동자들이. 그 노동자들한테 또, 또 돈 받아내 갔다고 또 착취를 할까봐 그게 제일 걱정되고요.
음,
후배들이 그거 앞으로 그게 노동자들뿐만 아니고 자기도, 음, 시민의 한성원이라는 걸 잊지 않고 뭐 인권도 지켜가지만 총으로 때리거나 뭐 총을 난사하고 이런 일들은 좀 없었으면 좋겠다 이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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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우리 철원 씨가 병사 때 분대장한테 맞으면서 얼마나 가슴 아팠겠어요. 총탁으로 맞으면서. 그죠? 그런 일이 저도 없었으면 좋겠어요.
네.
누- 누군가의 자식이고, 어, 정말 소중한 자식이잖아요.
네.
예, 그 부모님이 그 자식을 정말 군대에 내보낼 때 그렇게 맞으라고 내보낸 거 아니잖아요. 예, 다 소중한 자식이기 때문에 어, 그 자식을 좀 소중히 여기고 서로 싸우지 말고 예, 좀 화해하면서 예, 하기를 바라겠고요. 그리고 사실 어, 대한민국에 와서 보니까 아무리 북한의 보위부요 뭐요 해도 어, 대한민국이 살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서 수많은 주민들 괴롭히지 마시고 예, 대한민국으로 하루빨리 오시길 바라면서 저희 방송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